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잡았습니다. 거의 오 자는 안 될 것 같고 사십 후반은 충분합니다.
I'm O M W, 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와,
I'm O M W.
와.
Watch me walk away, putting myself on display. One, two, three a day. I'm on my way, on my way. I'ma have you on tiptoes, watching my diamond.
음.
음, 맛있다.
음.
<laughs>
형님, 저도 하나만 줘보세요, 형님.
야,
대박. 와. 야, 감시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노? 유비끼가.
<laughs> 소주 보자.
어.
음,
아, 껍질 좀 안 익게 안 익었네.
와, 이거 진짜 괜찮네. 두툼하게, 그죠?
음.
와, 감시 맛있다.
음.
껍질이, 껍질이 조금 안 익었다. 안 익긴. 이거 하나 더 있어요, 형님.
그래도 씹힌다, 이거.
와, 진짜 맛있다.
<laughs> 내가 살게요.
오늘 내가 살렸다, 참돔.
맛있는데, 형님.
감시가 맛있다.
감수도 감수도 한 개씩.
이거 지금 돌리고 있나, 카메라?
예.
아, 리액션. 아, 아, 리액션 그냥 하면 안 되고, 그냥 있는 대로 해라.
돌리고 있어요. 원래 아까 그거 얘기 다 했는데요.
야, 그냥 있는, 있는 대로 하자, 그냥. 아, 진짜 맛있어, 근데.
와, 녹네.
아, 감시도 그냥 감시도 녹는다.
감시 녹, 감시 녹는다.
아, 사장님 빨리 드셔.
들어간다.
유비끼 이거 장난 아닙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나는 들어가서 쫄깃쫄깃하다, 완전 살이. 와.
녹는다, 녹아. 와.
근데 담백한 게 나 유비끼가 더 나온대.
맛이 좀 그래도 살이 좀
그 어디서 담백한데.
야, 아까 물 물 없나?
간장 찍어 먹으면 더 맛있어요. 예.
물 좀 더 끓이고 뭐. 나 이거 먹을 거야.
껍데기 맛있게 드십시오.
오.
형님 잘 먹겠습니다. 이거
아, 잘 먹겠습니다.
아유,
주연도 잘 먹겠습니다.
태훈아, 잘 먹을게.
태훈아 잘 먹게.
아유, 많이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형님 덕분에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수고 안 한 사람 한 명도 없다 진짜.
자, 못 잡은 사람은 카메라도 들어라.
축하드립니다, 형님.
<laughs>
<laughs>
아, 와사비 많다. 아.
아, 맛있네, 껍데기. 역시.
그때 맛있다고?
맛있지? 너무 좋았지. 오자니까 이런 꼬들함이 나오는 거야.
오.
꼬들꼬들.
음.
사자는 이렇게 안 돼.
그래?
못 먹는다, 물러서.
음, 대박.
완전 쫀득인데.
그거 같다. 돼지 껍데기.
음.
진짜 신기한데 이 맛이.
와. 내가 회를 안 좋아하지만 진짜 내, 내가 지금까지 먹은 회 중에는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뭐랄까 끝맛이 고소하고 좀 담백하고 그런 맛이 받치네.
네. 와. 직접 잡아서 더 형님 그런 거 아닙니까?
아, 그거 아니다. 나는 원래 회 먹으면 초장 맛으로 먹거든.
<laughs> 예, 예. 와, 이 두툼한 거 진짜 장난 아닌데.
그러니까
참돔. <laughs> 오, 매운탕.
바로 나오잖아.
오, 좋다. 그림 좋은데요, 예.
오, 매운탕 같다.
김치에 가면 더 맛있을 겁니다.
김치 같이 해요.
어, 횟집에 그 파는 매운탕 맛도 맛있는 것 같다. 와, 역시 파가 마지막에 이게 또 맛을 거의 결정을 지어보네.
예, 안녕하십니까, 응깡입니다. 오늘은 여수 꽝 징크스를 깨기 위한 삼 일차의 날이고요. 연도에 있는 포인트고, 예, 오늘 이제 삼 일차 마지막 날 여기서 감시를 잡아내야지 여수 징크스를 완전히 없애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고, 일곱 시 십일 분입니다. 여섯 시 배를 타고 나와서 일곱 시 십일 분에 카메라만 지금 설치한 상태고요. 뭐 이제 좀 마음을 놨습니다. 요즘에 최근 들어서 좀 해 뜨고 나서 준비하는 게 좀 잦아져서 그냥 마음 편하게 넉넉하게 천천히 준비해서 이렇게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음이 여유로우니까 이 너무 편하네. 뭐 해가 뜨든 말든 뭐 어제도 뭐 해 뜨고 고기 나온 것도 없는데 뭐. 찌를 찌를.
네, 채비를 하려고 보니까 저쪽 자리가 저쪽 끝에 더 넘어서 저쪽 자리가 낚시하기가 더 편해요. 예, 편하고 일단 수심도 좀 더 나오는 자리인 것 같고 여기보다. 예, 그래서 저는 아예 저쪽으로 옮겨서 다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옮길게요. 여기는 일단 잡어는 안 펴요. 일단은 안 피는, 핀다. 핀다, 핀다, 핀다. 핀다. 와, 핀다. 메가리인 것 같은데? 메가리 뜨는데? 진짜 낚시 못하는데. 해인데 큰일 났습니다. 메가리입니다, 메가리. 해 뜨고 메가리는 안 나갈 확률이 겁나 많아요. 그냥 여기 박혀서 아마 애들이 안, 안 빠질 거예요, 아마도. <laughs> 와, 이건 뭐 그냥, 아, 골치 아프네. 아, 일단 옥수수 미끼로 해서 시작해서 메가리 좀 모아보고 잡어를 좀 모아보고 안 맞을 건데 일단 한번 나왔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laughs> 야, 전유동 메가리라. 와, 짜릿한데. 이게 밑밥을 먼저 뿌려보고 채비를 하는 필요성이 여기에 이제 있는 건데. 아, 가져간다 새끼들. 아, 아, 야 임마 건들지 마. 아, 아, 됐다. 어디에 없을라나 메가리가? 와, 저긴 더 큰 사이즈 메가리 같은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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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글바글바글바글. 보이시는가? 보일지 모르겠는데, 바, 바글바글바글바글 메가리. 와, 내 원줄이야. 갖고 가지마. 찌가 사라졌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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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익열차. 우. 마, 마, 여기 오지 말라고 여기에. 알았어? 요거 옥수수 캐스팅 해보고 메가리에 안 견뎌지면은 바로 채비 반유동으로 바꿀 거예요. 원줄을 씹어 애들이. 아, 돌아가. 올게 애들이 씨. 그냥 먹이 활동이 지금 엄청 어마무시하다는 건데.
몇 번 던져봤는데 전갱이가 크릴도 먹고 옥수수 먹고 다 먹어요. 근데 바닥에 있는 옥수수는 안 먹고 안 먹는 것 같아서 반유동으로 바꿔서 다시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술뱅이 용치놀래기 나왔고요. 강냉이도 먹어요. 아까 테스트 해봤는데 싹 다 먹던데요. 포인트를 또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노리고자 하는 포인트가 물이 빠져갖고 이곳에서는 제대로 된 공략을 할 수가 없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또 저 낮은 자리 아래로 내려가서 저긴 바람도 더 많이 불 건데, 아. 근데 뭐 낚시를 하려면은 어쩔 수가 없죠. 또 꽝인가? 꽝의 기운이 몰려오고 있다. 꽝의 기운이 몰려오고 있다. 메가리 위에는 용치 한 마리 나오고 지금 다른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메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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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가리. 메가리가 전갱이, 예, 전갱이고 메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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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가리. 아, 개메가리. 개메가리, 개메가리, 제주의 메가리.
Is it too good to be true? I want this so much, but don't know if I can trust you. My mind's racing fast, trying to find the red flags I'm used to. All these green lights, are they coming too soon? Caught between red and the green and you. I'm stuck in the blue. Ooh. You value how I'm feeling. How do you have so much time?
메가리.
I'm searching for a reason for why you love
아, 개메가리. 예, 지금 시간은 세 시 한 이십 분 정도 됐고요. 네 시 철수인데 지금 미리 아까 한 세 시쯤에 접었어요.
Aren't you listening to me now? Screamed all my secrets, why don't you leave them?
접고 형님한테 잠깐 갔다가 얘기 좀 하고 이제 왔는데 메가리가 어마무시하게 많아갖고, 예, 오늘 낚시는 꽝입니다.
Is it too good to be true?
여수 삼 일차 꽝.
I want this so much, But don't know if I can trust you.
할 말이 없네요. 예. 여수 낚시는 진짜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저한테는 진짜 너무 어려워요. 아, 다음에 재도전할 기회가 있으면은 또 도전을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일단 십이월 달에는 다시 안 올 것 같아요. 이 기억이 좀 빨리 사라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월 달 돼서 작년에 조황이 좋았다고 하니까 일월 달 돼서 다시 한번 더 도전해서 여수 징크스를 깨는 걸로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Stuck in the blue.